SoundPEATS POP 클립 무선 이어폰, 블루투스 5.4, 오픈 이어 무선 이어버드, 게임 모드, 낮은 대기 시간, 다지점 페어링, IPX5, 55,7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SoundPEATS POP 클립 무선 이어폰, 블루투스 5.4, 오픈 이어 무선 이어버드, 게임 모드, 낮은 대기 시간, 다지점 페어링, IPX5, 55,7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SoundPEATS POP 클립 무선 이어폰, 블루투스 5.4, 오픈 이어 무선 이어버드, 게임 모드, 낮은 대기 시간, 다지점 페어링, IPX5, 55,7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SoundPEATS POP 클립 무선 이어폰, 블루투스 5.4, 오픈 이어 무선 이어버드, 게임 모드, 낮은 대기 시간, 다지점 페어링, IPX5, 55,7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SoundPEATS POP 클립 무선 이어폰, 블루투스 5.4, 오픈 이어 무선 이어버드, 게임 모드, 낮은 대기 시간, 다지점 페어링, IPX5, 55,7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